이 맑은 시절에 우연히 서로 만나 푸른 산 맑은 시내의 달에 함께 누웠네. 만나기 어려운 이 좋은 때를 헛되이 보낼 건가. 푸른 대숲 속에는 물소리 잔잔하구나. 푸른 대숲 속에 잔잔한 물소리는 천금을 주어도 사기 어렵나니 그대는 마음을 비우고 내 말 들어라. 봄바람 가을달이 어찌 그대의 흰머리를 위해 기다려주겠는가. 묘고대에서 고개 위에 하얀 구름 한가로이 걷히지 않고 산골 물은 어찌 그리 급히 흘러가는가. 소나무 아래에서 솔방울을 따서 차를 달이니 향기 더욱 짙어라. 소나무 뿌리는 묵은 이끼로 뻗어가고 돌 구멍엔 신령한 샘물이 솟아오른다. 상쾌하고 편안함 얻기 어려워 직접 조주선사의 선문답 끌어낸다. 천이백오 년 이십칠 세의 혜심은 보조국사를 찾아갔다. 혜심이 암자에 도착하기 전 잠깐 산 밑에서 쉬었다. 마침 암자에서 지눌 스님이 시자 부르는 소리를 듣고 이런 게송을 지었다. 아이 부르는 소리는 송나의 안개에 떨어지는데 차 달이는 향기는 돌길 바람에 풍겨오네. 혜심선사가 국사를 만나 이 게송을 보여주니 지눌 스님은 머리를 끄덕이며 손에 쥐고 있던 부채를 주었다. 혜심은 또 이런 게송을 지어 스승에게 올렸다. 전에는 스승의 손에 있더니 지금은 제자의 손 안에 있네. 만일 더위에 허덕이며 다닐 때 맑은 바람 일으킨들 어떠하리. 어떤 사람은 수보리 존자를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염라대왕을 항복시키기도 하며 수명과 복이 늘어났으며 하늘의 즐거움과 이향을 감득하기도 하였다네.
또 물과 불이 해치지 못하고 귀신도 재앙을 끼치지 못하며 형틀도 묶지 못하고 군사도 해치지 못하였다네. 금강 반야경의 공덕을 찬탄한 것입니다. 반야지혜의 빛은 견고하기가 금강석과 같아서 능히 모든 장애를 부수니 사마가 어찌 감당하리요. 금강 반야경의 뜻은 생각으로 알 수 없고 과보도 또한 헤아릴 수 없네. 마음을 항복받아 주함이 없는 곳에 머물고 상을 떠나는 것이 경전의 핵심이네. 이 경전을 믿고 이해하면 제불과 같아지고 외우고 지니면 상서로운 일이 많네. 고금에 이 경전을 받아 지닌 사람들은 신령스러운 일이 참으로 많았다네. 온갖 풀끝마다 조사의 뜻 분명한데 봄이 온 숲에는 꽃이 피고 새소리 또한 그윽하다. 아침에 비가 내려 산은 씻은 듯하고 희고 붉은 가지마다 이슬이 맺혀있네. 밤새도록 참선으로 피곤한 밤에 차 달이며 무궁한 은혜를 느끼네. 한 잔의 차에 혼미함이 다 걷히니 온몸에 맑은 차의 기운 퍼지자 모든 시름 사라지네. 혜심선사는 찬물에 대한 안목도 높았다. 찬물샘에 오래된 이끼 속으로 소나무 뿌리 뻗었고 돌구멍으로 싱그러운 물이 솟아오르네. 고송의 뿌리가 뻗어있고 오래된 이끼가 자라는 곳이라면 맑고 청정한 자연 조건을 갖춤을 의미한다. 조건을 갖춘 샘에서 솟아나는 물이라면 차의 색향 기미를 충분하게 드러낼 수 있는 물이다. 이런 물을 찾아 차를 즐긴 진솔한 연유는 혜심선사의 차와 정해문에 나와 있다. 차의 덕성은 차와 이의 알맞는 물을 통해서 드러난다. 차를 즐기는 사람의 안목에 따라 그 깊이를 더한다.
뽕 따는 아낙네 든 광주리 봄빛을 가득 담고 고기 잡는 노인 쓴 삿갓 빗소리 담고 가네. 진각국사 혜심선사의 무의자 선시집에 나와 있는 시입니다.